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가장 중요한 생각만 남기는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다리우스 포루 지음, 정미화 옮김, 와이즈맵에서 나온 책입니다. 쓸모있는 생각과 쓸모없는 생각을 구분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낭비적 습관을 버리고 효율적으로 사고함으로써 시간을 아끼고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 소모적인 인간관계에서 감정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쓸데없는 생각을 끊어내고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여 성공적인 인생을 꾸릴 수 있도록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쓸모없다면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항상 명쾌하게 생각하고 싶다면 현실 감각을 갖고 사실을 살펴봐야 한다. 그 후 다른 사람의 관점을 들어보고 쓸모 있는 결론을 내야 한다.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의 쓸모 있는 생각에 집중하라. 모든 결과는 생각의 책임이라고 하는데요. 생각은 중요하다. 하지만 모든 생각이 똑같이 중요하지는 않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의 질이다. 주변을 잠깐 살펴보더라도 삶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일자리가 사라지고 스마트폰은 사람을 좀비처럼 만들고 교육비는 부담스러운 수준에 육박하고 생활비는 급격하게 오르지만 급여는 오르지 않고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은 줄어들고 있다. 삶이 너무 빠르게 변하는 나머지 마치 매일 새로운 세상에서 깨어나는 것 같다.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 만약 나와 같은 부류라면 이렇게 전개되는 상황은 수많은 생각, 즉 걱정이나 불확실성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시장 변화에 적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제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 생각을 통제하기란 어려운 일이다. 생각하기는 힘들 뿐 아니라 삶에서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일이기도 하다. 기억하자. 생각의 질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그리고 우리가 내린 결정은 우리가 생각한 결과다.
그래서 생각을 거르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일을 망쳐서 직장을 잃으면 어떻게 하지? 상사가 하는 생각이 궁금해. 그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난 계속 실패만 해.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할까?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이지? 삶이 끔찍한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이유가 뭐지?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아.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난 아무것도 끝내지를 못해. 도대체 왜 그런 거지? 그만하고 싶어. 이런 종류의 생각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하는 생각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생각을 없앨 수 있을까? 우리는 단지 자신의 생각을 인식하고 있으면 된다. 자기 생각을 인정하자. 그렇지만 결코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난 왜 이런 생각을 하지? 라고 되묻지 말자. 그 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자기 생각을 인식하고 어떤 생각을 무시하고 어떤 생각을 중요하게 여길지 결정하는 편이 바람직하다. 추측은 버리고 팩트에만 주목하라고 하는데요. 누군가 이메일에 응답하지 않으면 상대가 관심이 없는 거라고 추측한다. 누군가 사과하면 진심이 아닐 거라고 추측한다. 머리가 아프면 병이 낫다고 추측한다. 내가 비합리적이라는 사실을 안다. 추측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이다. 명확하게 생각하고 싶다면 모든 추측을 버리고 오직 사실만 살펴보자. 무엇을 하든 다른 사람이 내놓은 어설픈 의견이나 억측에 생각을 허비하지 말자. 나에게 딱 맞는 한 가지를 찾으라고 하는데요. 때로 기회가 왔을 때 아주 빨리 승낙하고 싶은 기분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한 발 물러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 이것이 정말 내 모습인가? 이 질문에 그렇지 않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다. 나는 인생에서 대부분의 것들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님을 깨달았다. 직업, 기회, 나라, 사람, 모임, 생활 방식, 책 등 내가 선택했던 대부분은 전혀 내게 어울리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한 가지를 찾는 일이다. 믿기 힘들겠지만 자신에게 맞는 것은 그리 많지 않다.
그리고 생각이 지나치면 오답을 선택한다고 하는데요. 언뜻 보면 이해가 되지 않지만 너무 골똘히 생각하다 보면 오히려 나쁜 결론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모든 것에 적극적으로 생각할 수 없기 때문이다. 샤워를 하던 중 좋은 생각이 났던 경험이 다들 있을 것이다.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의를 딴 데로 돌리고 생각을 잠시 멈추는 것이 좋다. 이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의 일환이기도 하다. 우리는 생각의 끈을 놓고 싶을 때를 정할 수 있다. 힘든 하루를 보낸 뒤 소파에 누워 온몸의 긴장을 푸는 것과 마찬가지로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다. 다양한 방식으로 생각을 멈출 수 있다. 요가 수업을 듣는 것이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매일 명상하는 쪽이 좋은 사람도 있다. 수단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단 한 가지뿐이다. 긴장을 푸는데 자기 자신 외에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다. 성공은 철저한 실천에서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생각의 수준을 끌어올려서 행동의 수준도 향상시키자. 그리고 생각과 행동 사이에 항상 불균형을 유지하자. 행동을 더 많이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습관에 의존하는 것이다. 운동을 예로 들어보자. 나는 평생 건강을 유지하는 일에 어려움을 겪었다. 게다가 오래도록 과체중이었다. 운동과 다이어트를 두고 늘 나 자신과 눈치 게임을 벌였다. 달리기를 하러 갈까 아니면 헬스장에 갈까? 이 감자칩 한 봉지만 먹고 내일부터 운동하러 가야지. 무슨 요일에 운동하지? 월수금 아니면 화목? 너무나도 쓸데없는 생각이다. 대신 나는 몇 가지 기본 규칙을 만들었다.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운동할 것, 무리하지 말 것, 전력을 다하지 말 것, 건강한 식단을 실시할 것, 정크푸드 금지, 칼로리 섭취량이 소비량을 넘지 않게 할 것, 먹는 음식과 운동량을 기록할 것. 몇 가지 규칙을 조합하면 시스템이 구축된다. 시스템은 생각하기와 행동하기의 등식에서 생각하기 부분을 빼는데 도움이 된다.
우리의 삶에 동기부여를 끼얹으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어떤 것을 얻고자 노력할 때 가장 행복하다. 지금의 생활 방식에 만족하는가? 만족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큰 목표를 세워보자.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책을 쓰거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책을 더 많이 읽는 등 무엇이든 목표가 될 수 있다. 생활 방식을 전적으로 바꿔야 하는 목표를 세우자. 길을 잃은 자가 새로운 길을 발견한다고 하는데요. 살다 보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 법이다. 일 년 내내 한결같은 모습을 기대하는 것은 비현실적이다. 생산적인 사람이 되려고 억지로 노력하는 것은 스스로 해를 끼치는 행위일 뿐이다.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다. 일, 이 주 정도 엉망으로 지낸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것은 아니다. 좋은 의도를 가지고 내 삶을 꾸준히 발전시키려고 한다면 여기저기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시간을 좀 허비했다고 화를 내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 물론 하루도 빠짐없이 놀기만 하면서 매년 허송세월을 한다면 문제가 된다. 그런 경우에는 아마 한참 지나서 후회하며 인생을 돌아보게 될 것이다. 그 외에는 괜찮다. 생산성과는 거리가 먼 행동을 억누르지 못할 때 재미있는 일이 벌어진다. 물살을 거슬러 헤엄치지 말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몸을 맡긴 채 인생을 즐기자. 아이스크림도 먹고 팝콘을 먹으며 영화도 보자. 얼마 지나지 않아 그런 생활이 지겨워질 것이다. 어떤 것들에 대해 다시 호기심이 생기고 답을 알아내고 싶은 기분이 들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질 것이다. 그때가 바로 다시 한번 전력을 다해야 할 순간이다. 또 현재의 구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쏟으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집중하자. 인생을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걱정하는 것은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매일 자신의 역량을 향상시키자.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자. 건강을 챙기자. 명상하자. 투자하자.
우리는 앞날을 내다보는 동시에 하루하루 즐겁게 지내고 싶다. 미래만 생각한다면 역효과가 날 수 있다. 확신을 느끼기보다 불안감을 더 느낄 수 있다. 나는 매주 몇 시간은 미래를 계획하고 생각하는 데 할애한다. 그러고 나서 계획을 실행하거나 즐거운 하루를 보낸다. 일 퍼센트는 과거에 집중할 것. 나는 때로 배우기 위해 과거를 돌아본다. 그렇다고 과거에 갇히고 싶지는 않다. 배우기 위해 되돌아볼 뿐이다. 구 퍼센트는 미래에 집중할 것. 계획하고 생각하는 데 전념하는 시간이다. 그렇다고 항상 생각에 빠져 있고 싶은 것은 아니다. 구십 퍼센트는 현재에 집중할 것. 계획을 실행하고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내는 시간이다. 날마다 앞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일주일에 몇 번 시간을 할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 계획하기는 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정신 훈련이다. 시작할 때 쓸모 있는 것을 하는 기분이 들지 않아도 괜찮다. 일 년 정도 지나면 모든 것이 이해될 테니 말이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쓸데없는 생각을 끊어내고 일 퍼센트에 집중하는 힘에 대해 알려주는 책입니다. 중요한 생각만 남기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이 책 가장 중요한 생각만 남기는 기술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하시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